오늘 인터넷 전문은행 법 처리 과정 여러분들 잘 지켜보셨을 겁니다. 그에 관해서 세부 내용을 상세히 알고 있는 우리 김종석 의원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정치 도의가 깨지고 그로 인해서 어떤 지금 뭐 산업 어떤 그 후방 효과가 나타날지 어떤 파급이 나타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선 먼저 김종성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제가 본회의장에서 제안 설명을 할 때는 미래통합당 대표로서가 아니라 정무위를 대표해서 여야 간에 논의한 법안을 본회의장에 설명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인터넷 전문은행법은 2018년 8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핀테크를 위한 금융규제개혁 1호로 광화문까지 나와서 행사를 벌리고 시작한 정책 과제고, 그 직후에 인터넷 전문은행법이 여야 합의로 어렵사리 통과가 됐고, 그 과정에서 통신 전문 기업들이 은행업에 진출하려면 자격 요건이 있는데 다른 은행과 마찬가지로 이제 공정거래법 위반 이 일부 있어요. 이 통신사업자들이. 그래서 공정거래법 위반은 좀 빼자 그랬는데 그 당시에 정부 측 의견은 경미한 위반은 대주주 자격에 문제가 없으므로 통과시켜달라 그래서 통과시켜서 합의가 됐고, 이후에 대주주 적격성 심사에서 KT가 과거에 공정거래법 위반한 사례가 있어서 증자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뿐 아니라 네이버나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 그 통신 사업자들이 인터넷 은행업에 진출을 못하거나 진출하기를 어려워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정부 여당에서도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는데 공감대가 있었고, 우리는 항상 디지털 혁명이나 4차 산업혁명이나 규제개혁에 항상 앞장서기 때문에 그렇다면 공정거래법 위반을 빼는 법 개정안을 내겠다 그래서 제가 대표 발의를 했고, 정무위원회에서 상당한 진통, 6개월 이상의 진통을 거쳐서 통과가 됐고, 또 법제사법위원회에서도 상당히 진통이 있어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왔는데 여기서 안타까운 거는 그 당시에 저희가 인터넷 전문은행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면서 민주당 쪽에서 그동안 19대 때부터 줄기차게 요구했던 숙원 법안 중에 하나가 금융소비자보호법입니다. 이 금융소비자보호법은 이 금융회사와 소비자 보호라는 두 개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상당히 쉽지 않은 논란이 있었던 것인데, 최근에 여러 가지 금융소비자 DLF 같은 사건이 나니까 그러면 빨리 합의를 보자 그래서 인터넷은행법과 금융소비자보호법을 여야 합의로 같이 통과시키기로 정치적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금융소비자법에 양해를 해줄 테니 민주당은 우리가 제안한 인터넷 전문은행법 개정안을 양해해달라. 그래서 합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법사위까지도 그렇게 해서 두 법을 같이 어렵사리 통과시켰고 오늘 본회의에 올라왔는데 어제 제가 간사, 그러니까 제1야당 간사에게 통보된 의안 순서는 21번이 그 가상화폐법, 22번이 인터넷은행법, 23번이 금융소비자보호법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2시에 본회의장에 들어가 보니까 이게 바뀌어 있어요. 가상화폐법, 금융소비자보호법, 인터넷은행법. 이게 저는 그쪽에 어떤 그런 숨은 의도는 모르고 그냥 어떻게 뭐 행정상의 순서 변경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응했습니다만 나타난 결과는 그 두 법이 우리가 여야가 같이 하기로 약속한 것을 어기기 위한 음모가 있었다는 것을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금융소비자법을 22번으로 올려서 통과시킨 후 23번 인터넷법이 올라오자마자 반대 토론을 정의당과 민생당 의원이 각각 하면서 분위기를 반전시켜서 부결시켜버린 겁니다. 다시 말해서 순서를 바꿀 때부터 이런 식으로 정치적 약속을 깨고 금소법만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K뱅크는 지금 1년 이상 신규 대출을 못하는 사실상 증자를 못해서 BIS 비율을 거의 간신히 맞추고 있는 사실상의 기능이 정지된 은행입니다. 125만 명의 예금 가입자, 2조 원에 달하는 예금, 1조 3천억이 넘는 대출, 지금 이 작지 않은 규모의 K뱅크가 인터넷 은행이 지금 기능 정지 상태에 빠졌고 이 상태로 지속되면은 부실은행화해서 적지 않은 경제 사회적 문제가 야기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야당인 저희도 이거는 정쟁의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빨리 인터넷 은행을 정상화시키고 인터넷 은행 업계에 새로운 진입이 들어와서 활성화돼야 된다. 홍콩만 해도 인터넷 은행이 8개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하나, 두 개인데 그나마 하나가 지금 부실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현실을 타개하자는 선의에서 시작한 거고 어떻게 보면 정부 여당 도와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나타난 현상은 오히려 우리의 선의를 악용해서 지금 정부 내에 여당 내에 소위 극단론자들이 이 법을 부결시킨 겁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희의 정치적인 목적이 지금 상실된 게 아니고 지금 정부 여당 내에 4차 산업혁명과 핀테크와 금융규제개혁상의 내분이 일어난 겁니다. 저희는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법 통과시켜야죠. 그래야 인터넷 전문은행이 활성화되고 금융산업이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그러나 지금 정부 여당 내에 지금 이견으로 정책 혼선이 빚어진 게 지금의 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까 반대 토론을 하고 또 이 법에 대해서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왜 KT를 지원해 주느냐, K뱅크의 주주가 지금 KT가 지금 대주주로 지금 더욱더 증자를 해서 참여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나 이거는 그러면서 금산분리, 캐캐먹은 금산분리를 가지고 산업자본이 금융자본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 왜 KT를 지원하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 뱅크는 비대면 뱅크이고 대출 액수가 대단히 작습니다. 그래서 일반 서민과 중소상공인 개인들이 활용하는 것입니다. 만일 대기업에서 이걸 먹고자 한다면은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작은 대출 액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KT를 왜 도와주느냐라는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K뱅크에 커지면은 결국은 KT가 대주주고 KT가 그 돈을 뭐 지금 대량 대출을 받아가지고 먹튀하는 것 아니냐라고 얘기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음모라는 것, 채이배 의원은 이미 이 내용을 순서가 바뀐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12시 몇 분이었죠?
네, 2시입니다. 12시 반입니다.
12시 반에 이미 문자를 돌려서 23번 인터넷 전문은행법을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구체적으로 음모가 정무위 단계에서부터 뿌려져 왔다. 본회의에 넘어온 것을 의장이 뒤집은 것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정무위에서 이런 식으로 합의를 깨고 순서를 뒤바꿔서 올려줬고, 그래서 그것을 모른 채 본회의에서는 올리고 그런지 않았을까라고 지금 추측이 되면 이것은 음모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신뢰, 이것은 지금 먹튀입니다. 제가 지금 나왔을 때 108명이었습니다. 재석이. 따라서 의사 자체가 성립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의사 불성립으로 해서 스톱이 돼서 정회가 됐는데, 그 전에 그러니까 자기들 금소법은 이미 먹었다. 따라서 인터넷 전문은행도 막았다. 우리는 효과적으로 임무를 달성했다. 튀자. 그래서 지금 자리를 다 뜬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아주 지금 좋지 않은 이 먹튀 작전입니다. 그리고 여야 간에 이렇게 하자라고 했을 때 합의한 것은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합의를 파기하는, 신뢰를 배반하는 이런 작태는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들은 지금 분명히 이 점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됩니다. 아까 정회를 요구하면서 이인영 원내대표한테 가서 사과해라, 이건 잘못된 거다 라고 얘기하니까 이인영 원내대표가 말하기를, 아, 나는 찬성 버튼 눌렀지 않느냐, 내가 일부러 우리가 지시해서 그런 건 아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을 뿐이다 라고 하면서 어쩌다로 지금 이렇게 책임을 지금 미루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전부 지금 저희들은 지금 납득할 수 없는 것들이고, 그래서 지금 수석부대표끼리 지금 협의를 했는데 어떤 상황이 됐는지는 다시 또 조금 좀 이 얘기를 조금 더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정치적 합의를 마음대로 깨버리는 이런 식으로 해서는 도대체 안 됩니다. 20대 국회 마지막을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